트럭을 말할 때 진짜 터프함과 신뢰성을 함께 말할 수 있는 브랜드가 얼마나 될까요? 바로 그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토요타 하이럭스. 오고 있는 자동차 디자인 강인함을 담은 선. 라 토요타 히로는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프론트 그릴의 크롬 디테일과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단순한 픽업트럭의 틀을 넘어 도시적 세련미와 강인함을 동시에 전달하죠. 전면부의 입체적인 형상과 높은 차체는 마치 도로 위의 전사 같고 그 옆을 지나는 누구든 시선을 빼앗깁니다. 이십이 인치 블랙 알로이 휠과 바디라인은 강철처럼 견고하고 대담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도시의 중심에 있든 산속의 거친 지형에 있든 이 차는 항상 준비되어 있죠. 알통 성능 거칠수록 강해진다. 하이럭스의 진짜 매력은 바로 그 심장에 있습니다. 이 점 팔 엘 디젤 터보 엔진은 최대 이백사 마력의 힘과 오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뿜어내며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강력한 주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토요타의 최신 Drive Mode Select 시스템 덕분에 일반 도로, 험로, 진흙길, 모래사장 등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하는 능력이 탁월하죠. 특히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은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히 반영하며 제어 능력은 동급 최강 수준입니다. 더불어 하이럭스는 서스펜션 세팅이 완전히 업그레이드되어 험지에서도 마치 에스유브이를 탄 듯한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방패 안전 탑승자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라 토요타 히로는 단순히 강한 차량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안전을 우선시하는 차량입니다. Toyota Safety Sense 시스템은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등 첨단 기능을 탑재하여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view 시스템은 주차나 후진 시 큰 도움을 주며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주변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공간 픽업트럭 그 이상의 감성. 내부는 정말 놀랍습니다. 기존 픽업트럭의 거칠고 단순한 이미지 대신 하이럭스는 프리미엄 SUV 수준의 고급감을 자랑합니다. 가죽 시트, 대형 터치스크린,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dual zone 에어컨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죠. 특히 후방 승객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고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장거리 주행이나 오프로드 캠핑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주유소 연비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선택. 보통 강력한 차량은 연비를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히로는 그 공식에서 예외입니다. 이 점 팔 엘 디젤 엔진은 놀라운 토크와 힘을 유지하면서도 리터당 십일에서 십삼 킬로미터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며 연료 효율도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도 경제적입니다.
지구 세계에서 인정받는 이유 바로 신뢰성. 라 토요타 히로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전 세계 백팔십 개국에서 판매되고 있고 전쟁터부터 정글, 사막, 빙판 위까지 견디는 별표 별표, 생존력의 대명사, 별표 별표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엔이나 엔지오 단체들이 긴급 구조용으로 히로를 선택하는 이유는 명확하죠. 고장 나지 않는 신뢰성과 어떤 조건에서도 움직이는 힘, 과녁 명중 총평 강력함과 실용성의 완벽한 균형. VVIP Auto Series 시청자 여러분, 토요타 히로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이건 도전과 모험을 위한 파트너, 어떤 길이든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도할 전천후 비즈니스, 라이프 스타일 동반자입니다. 만약 당신이 믿을 수 있는 터프한 픽업트럭을 찾고 있다면, 또는 삶의 도전에서 절대 멈추지 않는 기계적 동반자를 원한다면, 히로는 그 해답입니다. 도심에서의 스타일, 오프로드에서의 퍼포먼스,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함께 달릴 준비가 된 진짜 차량. VVIP Auto Series에서 함께하는 하이럭스 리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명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의 꿈, 당신의 강함, 바로 하이럭스에서 시작됩니다.